너무 무서워, 비디오가. 소민아.
다들 저주를 피하고 싶나 보죠? 그렇다면 잘 왔어요. 저주를 피해 생존할 수 있는 곳, 인형의 집에 온 걸 환영해요. 저주를 피할 수 있는 판정은 딱 3번 열려요. 여러분은 8시에 열리는 마지막 기회 안에 무조건 성공해야만 하죠.
아, 미치겠네.
실패하면 어떻게 되냐고요? <laughs> 인간 6명은 귀신의 저주로 인해 무시무시한 벌칙을 받게 될 거예요.
아, 씨.
자, 그럼 지금부터 첫 번째 기회를 드리죠. 지금 갖고 있는 인형이 본인께 확실한 세 사람만 위층에 인형을 놓고 이름을 적으세요. 그 다음 아래층에는 나머지 4개의 인형을 놓고 문을 닫으면 판정이 시작되죠. 만약 3개 모두 정확한 주인을 찾았다면 바로 인간의 승리랍니다.
세 개가 다 돼야 되는구나.
하지만 하나라도 주인이 다르다면 당신들은 멍청하게 기회를 날리는 거겠죠.
오케이.
자, 당장 인형을 넣어봐요. 지금부터 게임을 시작하죠.